힘들 때 위로받던 식당, 삼 년 뒤 다시 갔더니 달라진 것들. 회사원 김태수씨 사연인데요. 태수씨는 삼 년 전 회사에서 힘든 시기를 보냈어요. 프로젝트 실패로 팀이 해체되고 월급도 깎였어요. 그때 회사 근처 작은 국밥집을 자주 갔어요. 정성국밥이라는 곳이었어요. 주인 아주머니가 혼자 운영하는 가게였어요. 국밥 한 그릇에 팔천 원이었어요. 아주머니가 항상 말했어요.
많이 드세요. 고기 더 드릴까요?
아니에요. 충분해요.
힘든 일 있어요? 얼굴이 안 좋아 보여요.
네, 회사 일이 좀.
그래도 밥은 잘 먹어야지. 기운 내요.
태수씨는 그 따뜻함이 좋았어요. 국밥 맛도 진했어요. 고기도 푸짐했어요. 육 개월 동안 일주일에 세 번씩 갔어요. 어느 날 아주머니가 말했어요.
손님, 다음 주부터 잠깐 쉬어요. 가게 좀 넓히려고요.
장사 잘 되시나 봐요.
덕분에요. 손님들이 많이 와주셔서.
한 달 뒤 가게가 다시 열었어요. 태수씨는 그 사이 다른 팀으로 옮겨서 회사 위치가 바뀌었어요. 국밥집을 못 갔어요. 삼 년이 지났어요. 태수씨는 승진도 하고 상황이 좋아졌어요. 어느 날 옛날 회사 근처에 일이 있어서 갔어요. 점심때 정성국밥이 생각났어요. 가게 앞에 도착했는데 놀랐어요. 가게가 세 배는 커져 있었어요. 테이블도 스물 개나 됐어요. 간판도 새 걸로 바뀌었어요. 태수씨가 들어갔어요. 아주머니가 카운터에 앉아 계셨어요. 예전처럼 주방에 계신 게 아니었어요.
아주머니, 저 기억하세요? 삼 년 전에.
아, 네. 뭐 드시겠어요?
예전처럼 반갑게 맞아주지 않았어요. 태수씨는 국밥을 주문했어요. 가격은 만 삼천 원으로 올라 있었어요. 직원이 국밥을 가져왔어요. 아주머니가 직접 주는 게 아니었어요. 한 숟가락 떠먹는데 맛이 달랐어요. 국물이 예전만큼 진하지 않았어요. 고기도 적었어요. 예전에는 한 접시 가득이었는데 이제는 몇 점밖에 안 들어있었어요. 태수씨는 실망했어요. 밥을 다 먹고 나오는데 옆 테이블 손님이 불평했어요.
여기 예전엔 맛있었는데 요즘 별로네.
그러게요. 가격만 올리고.
태수씨는 다시 안 갔어요. 육 개월 뒤 그 길을 지나가는데 정성국밥에 세입자 모집 공고가 붙어 있었어요. 가게가 문을 닫은 거예요. 근처 부동산에서 물어봤어요.
저기 국밥집 왜 문 닫았어요?
장사 안 돼서요. 처음엔 잘 됐는데 가게 키우고 나서 손님이 점점 줄었대요. 맛도 변하고 가격도 올리고.
그렇군요.
태수씨는 씁쓸했어요. 삼 년 전 힘들 때 위로받던 그 맛, 그 따뜻함이 그리웠어요. 아주머니가 작은 가게에서 정성껏 끓이던 국밥이 그리웠어요. 일주일 뒤 태수씨는 회사 근처 다른 작은 국밥집을 발견했어요. 할머니 혼자 운영하는 가게였어요. 국밥 한 그릇 팔천 원이었어요. 맛이 진했어요. 태수씨는 그 가게 단골이 됐어요. 그리고 가끔 생각해요. 초심을 잃으면 모든 게 무너진다는 걸요. 팔천 원의 정성이 만 삼천 원의 대충으로 바뀐 결과가 씁쓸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